안녕하세요. 라벤더다육 놀이터입니다. 노마 자연 군생입니다. 4년 전 입양할 때 소두 6도였는데 지금은 대두 14도로 올겨울 지나면 20도 정도 될 거예요. 지금은 제철 맞아 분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송이가 한 개에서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을 분지라고 합니다. 동형종은 겨울에 성장하고 여름에는 수면에 들어갑니다. 처음엔 뿌리 활착이 잘 안되어 1년 고생했고 뿌리가 썩어서 다시 뿌리 내려 1년 더 고생했고 분갈이 할 때마다 몸살을 심하게 하는 아주 예민한 아이입니다. 고생을 하였더니 이제서야 활짝 펴 제 모양 예쁜 짓 합니다. 라벤더 닉네임이 노마여서 더 관심있게 애지중지 했거든요. 노마야, 앞으로 잘 살아보자. 부탁해.